네, 안녕하세요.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수 안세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수 김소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수 공희용입니다.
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한 항상 방 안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선수촌에서는 이제 새벽에 5시 40분에 일어나서.
늘 하고 있습니다.
네, 같이 하고 싶진 않지만 함께 해야 하는 저희 공동체 운명이므로 <laughs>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세영이가 아닐까. 저는 세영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평상시에는 좀 조용하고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말하는데 경기만 들어가면 이목을 확 끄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.
네? 아니요. <laughs> 아직까지도 자동차 광고는 아직 찍지 못했으니까 아직 자동차 광고를 찍고 싶습니다. <laughs> 언제든 연락 주세요. <laughs>
KB 광고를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? KB 광고를. <laughs>
코트가 워낙 넓다 보니까 혼자 뛰니까 좀 멀리 있는 공들을 한 번씩 파트너가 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한 번씩 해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.
제가 잘 안 될 때 <laughs> 같이 하다 보니까 피해를 주니까 아, 이럴 때 그냥 차라리 혼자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.
착하다.
지금은 할 게 없어요. <laughs> 진짜 많은 걸 다 보여줬어서 그런가 아직 만드는 중입니다. <laughs> 202네요. 울컥했었고 뿌듯했었고 힘들지만 그걸 이겨내니까 자랑스러웠다. <laughs> 잘 이겨냈다.
계속 선수 생활하면서 이렇게 우버컵 우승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좀 일단 영광이었고 그 같이 함께 했던 선수들과 그 기쁨을 좀 누릴 수 있었던 게 좀 좋았던 것 같고.
진짜 이 대회를 우리가 우승을 했다니 이런 게 정말 믿기지가 않았고, 아, 이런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아, 진짜 우리가 우승을 했구나 이런 생각에 정말 믿어지지 않았던 게 더 컸던 것 같아요.
<laughs> 일단 중3 말에 이제 선발전을 뛰게 됐는데 이제 거기서 어떻게 한 게임 한 게임 잘 하다 보니까 이제 전승으로 해가지고 대표팀에 들어오게 돼서 지금까지 막내로 생활하고 있습니다.
일본 선수들이 조금 수비적인 플레이로 많이 경기를 하다 보니까 좀 상반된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함으로써 저희가 공격적인 플레이로 일본 선수들을 조금 많이 이겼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저희한테 킹콩 듀오라는 그런 애칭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.
듀스입니다. 듀스는 언니들이 이제 듀스의 여왕이시잖아요. <laughs> 항상 여왕 <laughs> 듀오시잖아요.
여왕 맞니? <laughs>
듀스의 듀오. <laughs>
아무래도 우리 올림픽 때 아무래도 8강에서 일본 선수들과의 경기에서 역전을 하면서 이제 듀스의 여왕, 듀스에 가면 이긴다 이런 좋은 말들을 많이 들은 것 같은데, 하나를 꼽으라면 저희도 아마도 올림픽 때 8강전에서 끝까지 갔던 듀스를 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할 때는 하기 싫고 <laughs> 안 할 때는 하고 싶은 그런 좀 가족과도 같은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.
저는 아무래도 배드민턴은 이제는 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도 전부인 것 같아요. 제 인생의 반 이상을 거의 배드민턴이랑 하다 보니까 가족보다도 더 많이 붙어 있고 그래서 전부인 것 같아요.
아프지 않는 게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 훈련을 임하고 있습니다.
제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정말 남들에게 기억되는 선수가 되는 게 저는 목표인 것 같습니다.
즐겁고 행복한 배드민턴 하는 게 목표입니다.
KB금융그룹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지금 앞으로 많은 시합과 큰 대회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열심히 훈련하고 있고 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가 생각한 게 있어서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.
저희 배드민턴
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김연아입니다. 지금 보신 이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나요? 구독을 해주시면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